며칠 후 오랜만에 치과 병원을 찾은 할아버지.
아랫니를 아랫니 틀니가 저기 임시로 했는데 거기를 좀 손질 좀 해갖고.
네네. 네. 아, 아랫니 임시틀니 손보시러 오셨어요?
예, 예.
과거에 앓았거나 현재 앓고 있는 질환 같은 게 고혈압도 없으세요?
질환은 없어. 고혈압도 이상, 고혈압은 지금 고혈압, 고지혈, 고지혈, 예.
고혈압 있으세요? 고혈압이랑 고지혈증 있으세요?
그 외에는 없어.
혹시 당뇨병이나 골다공증, 당뇨는 없으시고요?
당뇨는 없어.
먼저 현재 몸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는 문진이 이루어집니다.
네, 저한테 주세요. 옆에다 놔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기다리시고 여기 아 해서 물고 계세요. 예, 하얀 부분 이 모물이시고 예, 눈 감고 계세요.
보다 정확하고 빠른 진단과 치료를 위해 영상검사도 받아봅니다.
아랫니를 임시로 했건 시야가 그 저기 보험에 1년이 안 돼가지고 그 3월 달인가 4월 달에 이제부터 된다고 그래. 보험료 적용이. 그래서 임시로 했는데 그게 깨진 것 같아, 아무렇게도.
뭐 음식 먹는데 불편하셨었겠네.
예, 거기 조금 불편해.
물어보세요. 지금 아래가 안 좋으세요? 어디가 안 좋으세요?
아래가 이게 이쪽이 딱딱한 걸 씹었는데 그때부터.
아파요?
예.
아.
이번엔 주치의 원장이 하나하나 상태를 확인해 보는데요.
물어보세요. 위에는 괜찮으세요?
네.
틀니 안 빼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며칠 전에 빠졌어요.
아, 며칠 전에 빠지셨는데 뭐 닿으면서 틀니가 좀 변형되신 거네.
예. 이게, 한 열흘 전에, 그 뭐라고 말해.
딱딱한 거? 뭐?
예, 뭐, 무말랭이.
네.
무말랭이 누가 해가지고 와서,
그거 드시다가, 아이고, 고생하셨네.
예, 근데, 예,
오늘 그 조정해 해드릴 거고, 임플란트도 지금 약간 염증이 있어요.
예. 이거 있지요, 예.
있어요. 그래서 그거 좀 청소 좀 오늘 해드리고, 조정까지 다 해드릴게요.
예, 예, 예. 네, 예, 예.
김동호님은 위에 완전 틀니와 아래 부분 틀니를 가지고 식사 중에 강한 저작압에 의해서 아래 부분 틀니가 많이 변형된 상태로 저희 병원에 내원을 하셨습니다. 아래 부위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임플란트 부위가 임플란트 주위염으로 많이 부어서 임플란트 주위를 스케일링하고 잇몸 치료를 해드릴 예정이고, 변형된 아래 틀니는 잘 수리를 해드려서 이분께서 식사를 하는데 도와드릴 예정입니다.